어, 사람들은 격조 있고 품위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격조 있고 품위 있는 삶, 이렇게 말만 들어도 갑자기 흥분이 되고 가슴이 설레지 않으십니까? 그만큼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기를 추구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격조 있고 품위 있는 삶을 한마디로 말하면 아마 고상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느 누구가 천박하고 누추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겠습니까? 고상한 삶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러나 이것이 그 외모로 기준 삼아서 우리가 판단할 것이 결코 아닙니다. 고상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 세상이 원하는 그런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하고 우리의 삶을 치장하는 삶이 결코 아닙니다. 고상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삶의 가치입니다. 얼마나 가치 있는 생각을 하며 가치 있는 말과 또 행동을 하고 살아가는가. 그리고 가치 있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는 고귀한 인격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고상한 삶입니다. 그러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가짜가 아닙니다. 누구를 따라하거나 짝퉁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한 참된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영어로 이야기한다면 authentic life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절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 절대적인 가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이나 어, 장소, 시간에 따라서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가치, 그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절대적인 우리의 값진 인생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절대적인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과 바꿀 수 없는 가장 고귀한 가치입니다. 어, 이런 바닷가의 노래가 있습니다. 바닷가의 모래밭에 어여쁜 돌을 주워보면 다른 돌만 못하여 새 것으로 바꿉니다. 바닷가의 모래밭엔 돌멩이도 너무 많아 맨 처음 찾던 돌을 다시 찾다가 해가 집니다. 라고 하는 바닷가의 노래가 있습니다. 어, 돌을 주었는데 너무 예뻐요. 그런데 잠시 보다가 또 다른 돌을 보니까 더 예뻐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버려버리고 다른 것을 줍는 것이죠. 다른 걸 주었는데 또 다른 걸 보니까 더 이뻐 보입니다. 이것을 내려놓고 또 줍다가 이것 줍다가 저것 줍다가 수많은 돌이 많았기에 나중에 생각해 보니 처음 주었던 돌이 정말 이뻐 보여서 그것을 찾다가 해가 진다고 하는 그런 노래이죠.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잘 묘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진정한 절대적인 가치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 그것은 아무리 몸이 우리의 값진 것으로 치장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결코 고상한 삶이 아닐 것입니다. 천박하고 격조 없는 삶이겠죠. 그러나 높은 가치를 가지고 높은 인격을 가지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고상한 삶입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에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고상한 가치를 알고 살아갔던 한 사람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바울 사도입니다. 바울 사도는 당시 주위의 사람들이 볼 때에 참으로 많은 것들로 부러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주 고급진 삶을 살았다, 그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가치 없는 배설물과 같은, 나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해가 되는 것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떤 육체의 자랑을 하고 살았습니까? 그것은 종교적인 어떤 이념과 어떤 종교적인 존경을 받았던 것입니다. 자기의 출신 성분에 대한 자랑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가 율법에 따라서 살아가는 획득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의를 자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요즘 자본주의 사회라고 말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돈이 있어야 사람 대접받으면서 격조 있는 삶을 살아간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돈은 모든 것을 살 수가 있다. 우리가 바라는 고상한 삶도 돈으로 살 수 있다. 품격도 살 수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이 사람 대접을 받고 사람 구실을 할 수 있게 한다. 종종 우리는 듣습니다. 그러나 바울 당시만 해도 그러한 자본주의 사회라기보다는 그보다 더 이 사회, 사회 유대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명예와 수치였습니다. 그 명예는 바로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기준으로 삼는 명예였습니다. 유대 당시에 보게 되면 돈이 중요했지만 그러나 돈이 많다고 해서 그가 품격이 있는 삶을 살아갔다고 인정받지는 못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삭개오 같은 사람은 세리장으로서 정말 많은 부를 누리고 재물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부도덕한 일로 그는 많은 사람들의 지탄을 받게 되었고 또한 손가락질을 받으면서 외롭고 고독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 누구인지를 찾고자 하지 않았습니까? 바울 사도는 경제적으로 재력이 있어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고 부러워할 만한 그러한 종교적인 출신 성분과 또한 그가 획득한 율법을 통한 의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는 본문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육신의 자랑으로 삼았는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먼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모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죠. 나이가 들어서 개종한 그러한 유대인이 결코 아니다. 개종자가 아니다. 나는 본래부터 모태 신앙으로부터 태어난 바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어, 언약과 축복에 선택된 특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그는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신이 베냐민 지파다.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은 왕족의 혈통이라고 하는 거죠. 어, 사울이 왕이 바로 베냐민 지파에 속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순수한 혈통을 지녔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솔로몬 왕이 죽고 난 다음에 두 왕국으로 나누지 않습니까? 열 지파는 북왕국을 이룹니다. 두 지파, 유다와 베냐민 지파는 남왕국을 이루게 되죠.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왕을 따라서 이 열 지파가 북왕국을 이루고 우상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앗수르의 공격을 받으면서 혼합 정책으로 인해서 혈통이 사라지고 또한 그 신앙 자체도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순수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고 지탄을 받게 되었죠. 그러나 나는 베냐민 지파다. 바벨론에게 포로를 당하고 또한 다시 귀환했지만 그러나 순수한 혈통을 지닌 그러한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이 다소에서 태어난 헬라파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는 자기는 본래부터 유대인이요 또한 베냐민 지파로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그런 육신적인 자랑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더 나아가서 육체적인 자랑뿐만 아니라 또한 율법을 통해서 획득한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그런 마음속에서 또한 다른 사람에게 자랑했던 적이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바리새인이라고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누구입니까? 율법의 행위로 봤을 때 온전한 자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룩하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자였습니다. 남보다 특별히 깨끗하고 특별히 경건하고 특별히 열심히 있고 율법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바리새인입니다. 종교적인 열정을 보게 되면은 그 유대교에 벗어난 기독교를 탄압하고 또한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열정이 있는 흠없는, 율법으로 흠없는 사람이라고 그런 마음속에서 자랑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러한 자랑을 현대적인 시각으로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명문의 집안에 태어나서, 가문이 있는 집안에 태어나서 정말 사실을 어, 패스를 하고 어, 법조계에서 또 판사로서 검사로서 뿐만 아니라 고위공직자로서 성공한 사람이다. 아니면은 유학을 가서 교수가 되고 또한 어, 뿐만 아니라 출세를 하면서 어, 재정적으로는 어, 준재벌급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부와 명예를 누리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사회생활을 살아가면서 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자기의 존재감을 나타내는 육신의 자랑이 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오늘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있어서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배설물과 같은 것이다, 그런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육신으로 알았던 그 믿고 또한 그것을 나의 자랑으로 살았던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음에 있어서 해가 됐던 것이다. 언제 알았을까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the moment of the truth, 그 진리의 순간에 그가 믿고 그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이 얼마나 부질없던 것이었는지, 이걸 줍고 저걸 줍는 우리의 인생처럼 이제 해가 질 때에 그 moment of truth, 진정한 진리의 순간이 왔을 때 아무것도 나에게는 유익함이 없다고 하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팔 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리스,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불법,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난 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믿음으로 난 하나님의 의다. 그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 의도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새롭게 태어난 그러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획득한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받은 것이다. 그러나 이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나의 육신적으로 자랑으로 삼게 된다면 하나님의 관계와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에 있어서 그것이 해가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그는 고백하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쓰레기로 내가 여겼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서 받은 그 축복들을 다른 사람과 나를 판단하고 기준으로 삼아서 내 존재감을 드러내는 나 자신의 육체적인 자랑으로 삼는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알고 그리스도 주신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고상한 삶이 아니라 너무나도 천박하고 얄팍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거는 교만한 삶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단절된 삶이요, 나의 육신을 자랑하고 나의 육신을 의지하는 것이지 결코 하나님의 은혜와 의를 의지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교회 생활 하다 보면은요, 너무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이생의 그 자랑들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참으로 훌륭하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인가를 은근히 나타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주신 축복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육신의 자랑으로 삼을 때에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밖에 없을 때에 공동체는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더 나누어지는 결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생의 자랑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교만, 종교적인 교만이 더욱더 우리 특별히 교회 공동체에는 위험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목회자라고 하는 타이틀, 목사라고 하는 타이틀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것이 결코 저의 어떤 육신의 권위와 자랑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값없이 받은, 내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기에 받은 그 은혜였기에 더욱더 섬기고 더욱더 사랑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 유익한 것이지, 그것을 자랑으로 삼고 그 타이틀로 권위를 주장한다면 그것은 결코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천박한 목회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얄팍한 목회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집안 대대로 정말 전통이 있는 가정을 만약에 그걸 육신의 자랑으로 삼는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그래서 더욱더 신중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겸손히 섬기는 모습이 아니라 그걸 자랑한다면 천박한 그리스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교회를 위해서 봉사했느냐, 이것이 우리의 육신적인 가치가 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밖에 없는 천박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고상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자랑하는 삶이 아닙니다. 고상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 그 복음의 능력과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을 감사하며 주신 사명들을 다하는 것이 바로 고상한 삶이요, 가장 절대적인 가치를 살아가는 격조 있고 품위 있는 그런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팔 절 하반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고, 그 모든 것들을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쓰여질 수 있도록 주의, 주님 앞에 우리를 헌신하고 주님의 사명에 복종하는 고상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에 몽골 단기 선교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역시 단기 선교라고 하는 것은 베푸는 것보다도 저희들이 받는 은혜가 더 많습니다. 몽골 지역에서 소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외국에서 온, 멀리서 그 땅까지 온 사람들에게 함께 기도하며 또한 함께 축복을 나눈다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도 참 위로와 격려가 됩니다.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또한 많은 교회 성도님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들을 위로했고 또한 우리는 많은 도전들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잊어버릴 수 없는 한 분이 또한 기억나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에르카라고 하는 장로님이십니다. 그 장로님은 고비 알타이 지역에 사랑받는 알타이 교회를 섬기시는 그러한 장로님이십니다. 그 알타이, 고비 알타이 지역으로 간 그 목적이 무엇이었냐면 거기서 이백 명의 선교사님과 또한 그 지역 그 몽골의 그 목회자들이 함께 모여서 선교 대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을 인도해 주신 이대학 목사님의 연락을 받고 그곳에서 제가 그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으로 가기를 먼저 저희들이 목적을 했던 것이었죠. 그곳은 참으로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그곳으로 가기에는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에 긴 여행을 하고 난 다음에 그곳에 도착하게 되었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엘에이에서부터 서울까지는 거의 열두 시간의 비행입니다. 거기서부터 수도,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르트까지 벌써 세 시간 반이 걸리고요. 또한 그 서쪽 지역에 홉드라고 하는 그곳에 갈 때 벌써 세 시간의 비행 시간을 저희들이 가졌습니다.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고비 사막을 지나는 일곱 시간의 드라이브가 있었는데, 어, 저희들은 이게 미국에서는 어, 더우면 항상 에어컨을 틀지 않습니까? 근데 고비 사막에서 일곱 시간 달리는데 에어컨이 없는 거예요. 창문을 열고 다닙니다. 근데 고비 사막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 한국에서 황사 문제로 참 많이 골치가 아픈데 그 근원지가 어디예요? 고비 사막입니다. 그러니까 뭐 거기에 머리 먼지 모래 모래 먼지가 막 계속해서 이제 날아다닙니다. 어 그래도 뭐 오염된 머리가 모래가 아니기 때문에 깨끗하다고 그렇게 위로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 근데 일곱 시간을 가서 갔는데 거기에 어 사실은 말씀을 전하러 갔는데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는 놓쳤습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하나 생겼어요. 그 이백 명이 모이는 그 선교대에 온 한 가족 중에서 그 열네 살 아들이 이렇게 버스에서 내리는데 어, 그것에 음주 운전하시는 분이 그것을 못 봤는데 그 아이를 못 보고 그냥 교통사고가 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즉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이 선교대에 모이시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분들이 그 슬픔을 당한 가족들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진 것뿐만이 아니라 이 몽골 경찰들이 와서 조사를 하게 되면은 이 선교대가 어떻게 될까 굉장히 마음이 불안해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 몽골 선교대회를 갖다가 취소를 할까 생각도 해봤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몽골은 신앙의 자유를 주긴 하지만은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결코. 뿐만이 아니라 외국 사람들이 말씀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철저하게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해서 진행을 했는데 어 이 외국에서 온 사람, 저 같은 사람이나 외국 선교사들이 맡은 강의나 이 설교들은 어 하지 않도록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비행기가 너무나 연착을 해가지고는 그 도착하는 시간이 늦어가지고 그 선교대에 참석하는 것이 저희들에게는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진행해서 그 힘들고 척박한 고비 알타이 지역으로 저희들이 그곳으로 갔습니다. 어, 이미 다 선교대회는 끝났지만은 그러나 어, 한 교회를 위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고비 알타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랑받는 어, 알타이 교회, 그리고 그 에리카 장로님을 어, 위로하기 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도착해서 이제 에리카라고 장로님의 그 신앙 간증을 이렇게 쭉 듣게 됐는데, 아, 정말 참 너무나 이 감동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그 이백 명 참 많은 숫자거든요. 그런데 그 사랑받는 알타이 교회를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정말 작은 교회예요. 아주 미천한 교회가 그 선교대에 이백 명 그 참가 인원들을 갖다가 서빙하고 호스팅하는 교회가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딱 들어가 보니까, 보니까 이 그 교회는 물론 다른 곳에서 선교대회를 진행했지만 그 호스팅하는 교회를 제가 방문을 해보았더니 여러분 그 몽골의 그 전통 천막이라고 하는 그 천막이 있지 않습니까? 게르, 게르라고 하는 천막인데 거기에 한 많이 들어가봤자 꽉 들어가면 삼십오 명 정도? 그래서 삼십 명 정도 이렇게 아니 스물다섯 명 정도 모였는데 주로 여성이고 아이들이에요. 근데 그 인원들 가지고 이백 명을 섬기는 호스팅 교회가 됐던 것입니다. 근데 그런 사고가 났죠. 그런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에르카 장로님이 몸이 막 너무 연약해져 가지고 이걸 도저히 진행시킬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던 것이죠. 그래서 이 선교사님들에게, 특별히 우리 인도하신 이대학 선교사님에게 정말 못하겠습니다. 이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사고도 났고 저도 몸이 지금 연약하고 교회는 연약하고, 그런데 이제 선교사님들이 그, 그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위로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주시는 힘을 얻게 되신 것이죠. 그 에르카 장로님이 본래 그 고비 알타이 그 도의 그 보건국의 의사예요.
그래서 어, 그 죽은 그 아이의 시신을 볼 수 있는 그런 어, 권리를 가질 수가 있어서 그 시신을 앞에 놓고 무릎을 꿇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제가 어떻게 일을 감당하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저는 몸이 약하고 이런 사고가 났고 우리 교회도 미흡해서 어떻게 이 이백 명 되는 이분들을 섬기면서 선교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를 내려주시면서 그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새로운 용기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혜 가운데 마쳤는데 그 사고를 낸 그 음주 운전자 가족들도 부르고 또한 이 슬픔을 당한 유가족도 부르면서 선교사님들이 더욱더 의미 있는 선교가 되었던 것은요, 다른 것보다도 더 많이 기도하고 더 성령의 은혜와 감동을 계속해서 갈구했던, 갈구했던 그런 아주 훌륭한 너무 감동적인 선교대회가 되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고백을 들으면서 나중에 이대학 선교사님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 에르카 장로님이 정말 훌륭한 장로님인 것은 본래 그 지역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울란바르트에서 본래는 의사였고 남편은 어떤 분이었냐면 어, 그 법조계, 그 국가가 그 국가의 그 판사, 검사 그 직을 담당하고 있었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척박한 지역에 그 고비 사막의 그 서쪽 지역으로 그렇게 왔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 복음을 전하고 그 황량한 복음의 그 황량한 그 지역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일부러. 울란바르트는요, 어, 대도시입니다. 이 고비 알타이 지역에 비해서. 뭐 이 생활 수준이라고 하는 것은 뭐 비교할 수도 없고요. 남편은 고위공직자로서 법조인으로서 이, 어, 그 출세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과 기회가 너무나 많았다고 합니다. 본인도 편안하게 살 수가 있었는데, 근데 이 지역까지 하나님 부르심을 받고 와서 자기의 그 모든 편안한 삶을 내려놓고 척박한 고비 알타이 그 지역을 복음화시키기 위해서 온 거예요. 뭐 진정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말이죠. 그런데 너무나 또 놀라운 건 뭐냐면 그 사랑받는 고비 알, 알타이 교회가 정말 적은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제자화시켜가지고는 그 고비 알타이 지역과 그 인접에 있는 그 도에 교회가 서 있지 않는 교회, 가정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제자화해서 파송을 하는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상식 같았으면은 아니 우리 교회가 더 성장해야 되지 않느냐, 우리 교회가 더 이렇게 재정적으로 더 이렇게 self-sufficient 해야 되지 않느냐, 충분해야 되지 않느냐. 근데 그것을 딱 생각을 접고 하나님께 주신 그 꿈과 비전, 그래서 자기 후배들 그, 어, 갓 의대를 졸업한 그 후배들을 두 명을 제자화 시켜가지고 또 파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고비 알타이 지역에 교회가 없는 곳에, 복음이 뿌려지지 않는 곳에 정말 그 복음을 뿌리고 가정교회를 세우는 것이, 그래서 그 지역을 복음화시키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사명이다. 그래서 모든 자신의 그 편안함과 울란바토르의 그 삶을 내려놓고 그곳으로 온 것이죠. 저는 그분이 외모로 봤을 때는 전혀 명품으로 치장하신 분이 아니에요. 정말 어떤 촌에 사는 한 여인처럼 너무나 외모는 그렇게 정말 보잘것없는, 그러나 그의 눈은 성령의 눈으로 반짝였던 것을 저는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삶이 얼마나 고상하고 정말 품격 있고 격조 있었는지 다시 한번 큰 도전을 받으면서 저희 기쁜우리교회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것이죠. 과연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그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 부르신 그 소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는 말씀 가운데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의 부부활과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면서 내가 자랑했, 내 육신적인 자랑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부활의 권능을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함을 위해서 사용되는 삶으로 드려지는 그 귀한 고귀한 바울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 이것이 좋아 보여서 주었다가 다시 놓고 저것을 줍는, 그래서 해가 지면 the moment of truth, 진리의 순간, 나의 육신의 건강도 나의 모든 육체의 자랑도 나의 재물과 소유도 다 사라질 때에 잘못된 삶을 살았구나 후회하는 천박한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 절대적인 가치, 그 복음의 가치를 가지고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격조 있고 품위 있고 고상한 삶을 살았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지, 우리는 우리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사회적인 어떤 위치와 어떤 신앙적인 그 직분과 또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자랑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를 다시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며 그 사명을 다하는 가장 고상한 삶을 위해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기쁜우리교회가 자랑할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주신 소명을 따라 살아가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삶에 동참하며 죽음에 동참하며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권능을 우리가 다시 한번 목격하면서 그것을 나누고 그 소명에 따라 살아가는 격조 있고 품위 있는 고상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